타이탄 뽀겠다고 누가?
누가 뽀개놨네.
에이 씨발.
나쁜 놈이 뽀개놨네.
<laughs>
진짜.
콩 짝짝 콩 짝 짝. 이 차가 사실 짱이지. 출발. 위. 와, 방금 봤어요? 나 하나 죽이려고 이렇게 사방에서 차들 쪼이는 거 봤어요?
와,
5대가 쪼으러 오는 거? 야,
미쳤어.
방금 전 난자된 줄 알았다 나.
관종들은 미친 것 같아. 다 살인 본능이 뛰어나.
순간적으로 성 정체성 잃었다 방금. 와, 그렇게 달려들어. <laughs> 야, 무섭게.
마라톤 해야 되는 부분?
어?
이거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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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요.
오케이, 나이스.
아, 내 거.
아, 진짜.
아.
기차. AAA 1234요. 야, 어떻게 알고 모이는 거야? 자, 깡 시험하겠습니다. 다 차에서 내리셔가지고. 아니, 제라마님 어디서 많이 본 아이디인데, 라마님. 아니, 잠깐만. 아, 야, 여자. 야, 제라마 죽여. 야, 여기서 제라마만 여자야. 야, 기차 온다. 와, 기차 온다. 뭐야 이거? 오, 미친 하늘에 저거 뭐야? 외계인이야.
미친.
오, 깜짝 놀랐어. 뭐야 저거? <laughs> 하늘에 저거 뭐야? 씨발.
<laughs> 야, 저 뭐야 저거? 야, 미친, 야, 잠깐만, 뭐야 이거, 저거.
<laughs>
뭐야 이거.
오, 오, 뭐야. 졸라 세. 오.
날개 잃은 잠자리. 출발. 야, 빨리 삐오삐오 좀 꺼주세요. E 눌러서. 아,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아, 저를 어디로 데려가는 거죠? 저를 어디로 데려가는 거죠? 모탈 컴뱃님?
야, 진짜 열차다.
어디론가 데려가서 저랑
야, 열차 타자, 열차. 보고 열차 타요, 열차.
어디론가 데려가서 저를 1대1 1대1 하려고 그러는 건가요?
오.
누가 공인가요?
네, 저 한 번에 실행됐어요.
누가 공신가요?
모탈 컴뱃님 지금 투기장 찾으시는 겁니까? 맞으면 울려주세요. 맞으면은 삐오삐오 울려주세요. 아니, 야, 여긴 안 돼. 야, 여긴 안 돼. 야, 이 병. 야, 이씨. 아니, 데려가도 깜빵으로 데려가. 깜빵에다 나 가둘라고. 자, 잠시만요. 저 좀 태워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똥차 탈취. 여러분, 우리 모입시다. 우리 힘을 보여줍시다. 이 앞에 모여가지고 우리 깜빵 뚫읍시다. 깜빵 뚫읍시다. 깜빵.
이야.
모이세요. 모여. 여기 앞에 모이세요. 뭘 타든 상관 안 하겠습니다. 다 타서 지금 모이세요.
태워줘.
2분 뒤에 들어갑니다. 2분 뒤에. 2분 뒤에 깜빵으로 진입합니다. 개 같은 거 깜빵이 날 죽였어. 깜빵 오늘 뚫어 이거.
다 비켜!
자, 들어갈 준비. 자, 출발 준비. 자, 준비. 오케이. 비행기와 함께
출발!
출발, 출발, 출발.
비상과 함께 사망.
출발, 출발, 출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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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조져, 조져. 비행기 조졌다. 야야야야야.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깜빵 바로 들어가세요, 바로. 저 샷건 들고 들어갑니다. 저 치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고고싱, 고고싱. 경찰 쌩까. 경찰 뒤에 막아. 해마야, 그걸로 갖다 경찰 뒤에 막아줘. 아이언 하이드로 그걸로 막아줘, 뒤에. 그렇지, 그렇지. 옳지, 옳지. 됐어, 됐어, 됐어. 뒤에 경찰 막혀서 들어가. 그대로 들어가, 그대로 들어가. 안에 점거해요. 안에 점거해. 안에 점거자. 안에 경찰, 경찰, 경찰 하나. 아, 치지 말고, 치지 말고. 나 경찰 아니야. 나 경찰 아니에요.
점거 완료했어. 점거 완료했어.
사람 있네 저거.
점거 완료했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점거 완료 안 했어. 여기 안에 애들 많아.
알!
야야야. 얘네 무장했으니까 이 정도지. 무장 안 했으면 더 오래 걸렸겠죠. 이 안에 가운데 내부로 들어오면 여기 안에 애들 많아요.
아, 저 UFO야, 뭐야?
와, 거의 UFO. 그 위에서 그 헬기들 좀 작살내주세요, 디노님. 오케이, 거의 마지막 거의 뚫어.
오, 여기 사다리 타, 사다리.
거의 뚫어, 뚫어. 뚫어. 뚫어, 박아서 뚫어. 아. <laughs>
어,
야, 너 바지 입어, 야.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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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야, 너 바지 입어. 방송 불가요. 방금 핑크 대가리 너. 씨발, 엑스재팬 히덴 줄 알았네.
어,
치지 마세요. 저 에너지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저 죽었다고 뜨는 사람은 탈락.
어디로 가야 돼요? 어디로 가야 돼요? 어디로 가야 돼요?
잠깐만, 올라가서, 일로 와, 일로 와.
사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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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리.
나 있는 데로 와.
사다리 타.
조졌다, 야, 우리 갇혔다.
위에 타이탄 타시고 계신 분, 일로 한번 폭격해주세요. 시모닝아, 일로 한번 박아줘. 그림 한번 만들자. 박아봐. 아니야, 그거 나중에 탈출할 때 쓰자.
세게 박아야 돼.
아니야, 탈출할 때 쓰자. 그거. 길에다 세워놔. 어디 좀 멀리 길에다가 시모닝아. 알았지? 자, 가자, 가자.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야, 사람 개 많아, 미친.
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 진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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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 안에 들어가면 경찰들 있을 거예요. 경찰들 머리 다 따주세요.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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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오케이.
뭐야 이거?
오케이.
<laughs> 미친.
오케이. 뭐야? 오오오, 뭐야?
차 없는데 형?
오오오.
오!
없네? 경찰 없네?
뭐야, 우리 관제, 뭐야, 이거.
경찰 왜 없어?
야, 뭐야, 뭐야, 이거.
와, 와, 저 비행기 미쳤다. 야, 우리 머리 위에 봐봐.
오!
와, 미쳤어요. 우리 머리 위에 봐요, 머리 위에. 와, 걔 돌았다. 와. 와, 미쳤다. 와, 나이스. 꺼져. 너 도망쳐. <laughs> 이제 도망친다. 나 여기서 나간다. 야, 시모닝아, 아까 그 타이탄 잘 준비됐지? 형이 또라이들 이거 다 죽였어. 아,
아니, 나 이거 안 타져.
시모닝아, 모닝아, 모닝아, 타이탄 어디다 놨어?
마.
지옥에?
모닝아. 오, 벌써 따라왔어. 알았어, 알았어. 오, 와! <laughs> 불 붙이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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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개복어는 불에 태워야 먹어야 돼.
알았어. 자, 갑시다. 코딱지님.
출발 출발 출발.
<laughs> 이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 날 죽이려고 왔다가도 지들 차 타면 달린다?
항상 누가 썼어요?
<laughs> 갑자기? 어디로 데려갈까요? 이 지랄. 갑자기 택시네.
타. 타 빨리.
<laughs>
뭐해?
막 총 쏘고 나 죽일라 그러고 막 차로 박을라 그러다가 갑자기 내가 차 옆에 딱 타잖아. 그럼 어디로 모실까요? 막 이래. 정신병이요. 태세변환 뒤져. 태세변환 거의 집에서 나이트 따라한다고 그 똑딱이 할 때 그 거의 그 수준. 나 태워줘. 그걸 내놓으란 소리야. <laughs> 화이자이젠!
총 쏜다.
빠라바라바빠라 빠라바라바라바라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아, 바퀴 털러덕 소리 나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밖에서 더러운 소리가 나거든요 지금. 그래서 고무떼기. 아, 다 기차 됐다. 그런 김에 레일로 달리자. 레일로 달려. 레일로. 레일, 그렇지. 기차 된 김에 레일로 달려. 앞대가리 날라갔거든요. 여기다 껴. 여기다 이 레일에다 껴. 껴. 오케이, 됐어. 껴. 됐어. 꼈어. 여러분들 뭐 하나 할까요? 뭐 싸우는 거? 싸우는 거 할까?
네.
경주할까?
경주, 경주, 경주.
이 인원이 다 돼요?
지금 몇 명인데요?
야, 경주하면 개 과간이겠는데?
몇 명? 우와, 이 차 개멋있다. 이 차 타야지.
범죄 안 좋은 친구.
형 다이다이 한 판 하시죠.
거의 풀방이죠.
다이다이? 그래.
이거 사람이 개
다이다이.
다이다이.
많아. 한 20명 넘는 것 같아.
우리 GTA 레이스 합시다. GTA 레이스. GTA 레이스에서 한 명씩 버립시다. 어때?
강티레이스 콜.
강태 레이스 두 명 내가 나 우선 치지 말아봐. 나 방 팔게. 저 치지 마세요. 방 파게. 저 치지 마세요. 방 팝니다. 방.
오! 오, 튀어!
나도 이 자식.
씨발 걸렸다.
방 타는 건 구라야. 방 타는 건 구라야.
살려줘. 알았어.
죽여!
알았어. 진짜 팔게. 진짜 팔게.
발.
알았어. 알았어. 진짜 팔게. 관 됐다. 야, 경찰차로 관 만들지 마. 가만히 있어. 아이 미치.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나 진짜 작업 내가 좀 부를게요. 잠깐만. 작업 플레이.
형 캐릭터 사이코 다 됐네.
오버형 빨간색 됐어. 어떡할 거야.
나?
사이코 됐어.
나 빨간색 됐다고?
빨간색이야.
아, 진짜?
더
원래 그래.
형 지금 사이코.
이상 죽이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아, 태우지 마. <laughs>
아니, 진짜 관종이야, 아주.
태우지 마. 나 탄다. 방 만들다 죽는다. 제발. 제발 좀. 다음팟 채팅 보고 있어요.
놀러와.
아주 마음에 들어.
도망쳐.
아, 여기서 숨어서 파야 되겠다, 이 미친놈들. 야, 저 밑에 미니맵에 사람 봐. 저 동그란 거 다 사람이에요. 옛날에 개 같은 거 CM 2000 2000 뭐 6 이런 거 할 때 같네.
치지마, 치지마.
FM 막 FM07. 아, 제발 불 붙이지 마, 제발.
차가 날라가.
장작이니.
진짜 PC 관종이 더 심한 것 같아.
누구야? 아.
아니야, 하지 말아봐. 제발 살려줘 봐봐.
보고요, 보고요, 보고요.
치지마, 치지마.
왜?
보고형 내 차 타. 보고형 내 차 타.
왜?
치지.
보고형 내 차 타요, 내 차.
잠깐만, 잠깐만.
아, 또 불났어요.
GTA 레이스 30명 달릴 수 있는 거.
저 관종 새끼 뭐예요, 이거.
야, 이거다. 야, 이거야.
40명?
30명.
아니, 박지 말고.
또 치지마.
빨리 타, 빨리 타.
어우.
아니, 또 얘들 관종
형 방 팠어, 지금. 아.
랩수 3개, GTA 레이스, 차량 종류 오프로드.
사람 이렇게 많냐. 저 개심하다.
야, 어떻게 막 들어와? 방 막 팠는데? 개조 차량 사용 안함, catch-up 사용 안함, slipstream 사용 안함.
빠른 참가.
초대 보냈습니다. 아우, 시뻘건 거 봐, 이 빨갱이들 이거.
야, 차는 속도 보세요.
와, 진짜 신기하다. 콘솔에선 볼 수 없던, 어떤 콘솔로도 볼 수 없던 장면이거든요, 지금.
야, 이거 경마장 아니야, 경마장? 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clears throat> 경마장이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맵인데 이거.
아닐 거야.
경마장인데, 이거?
1번만, 1번만, 1번만.
아닐 거야, 아닐 거야.
1번만, 2번만, 3번만, 4번만, 5번만, 6번만, 7번만, 8번만, 9번만, 10번만.
3번만, 3번만.
정신병 났니? 합류라고 돼 있는 거 저거 함군파 아니야? 함군 거 아니야? 맞지?
와, 저 324 저거 뭐야?
아, 디노님 아까 전에 우주선 몰던 분이네. 자, 다 들어왔나요?
네.
아, 아직 뭐 안 들어오신 분들 그 추천인 코드 A, 아, 저거 그냥 채팅창 뜬 거구나.
갑시다.
그 핸드폰 열어가지고 초대 받으시면 돼요. 초대 받으신 분들 핸드폰 열어가지고
누가 이렇게 마이크를 질겅질겅거려?
형, 근데 그 해피코인 어떻게?
제 방송 목소리 안 나오게 해주세요. 해피코인 조금 있다가 가입하는 거 어플에 들어가서 해피코인 들어간 다음에 회원 가입할 때 맨 밑에 A3개 1, 2, 3, 4 해주시면 됩니다.
가입 어떻게?
<clears throat> 네.
보건님, 해피코인 지원을 안 해요.
안 돼요? 그럼 어쩔 수 없지. 못하는 거지 뭐.
핸드폰이 지원을 안 해요.
그럼 못하는 거야. <clears throat>
BMDCT 이거 맞아, 형?
BMDCT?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A3개 1, 2, 3, 4예요.
아이 미친.
야, 인서전트 있어, 미친.
어?
인사전도 있어.
어예.
예.
인서전트로 간다.
Yes.
가자.
올인.
인서전트 가자.
내 인서전트 이름 후. 핑후.
여러분 산체스가 빠르고 좋습니다.
나도 핑크인데.
산체스. 여러분 산체스 빨라요.
산체스가 여기서 가장 빠른데
산체스. 산체스 진짜 빨라요 여기서.
진짜 빠르다. 진짜 장난 아니야.
못 따라잡아 산체스.
산체스 못 따라잡지만
다 죽어. 다 죽어.
따라잡지만 빠르죠.
산체스 정말 빠릅니다.
최강입니다, 산체스.
내 자신에게 10,000원 베팅한다.
빨라봤자 밟히면
난
그 보고님에게
죽는 거야.
누구에게도 채팅을 걸지 않겠어.
10,000원 베팅합니다.
돈이 없네.
아, 해피코인 가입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키야!
와, 야, 야, 뭐야, 차 존나 많아, 야.
와, 이거 가 있어, 다 있나?
야, 미쳤어, 이거.
띠띠
진짜 산체스 탄 사람 있어.
야,
야,
인서전트 존나 많아.
진짜
야, 산체스 죽여.
가자!
야, 산체스 죽여. 산체스부터 죽여. 산체스부터 죽여. 개새끼 저거. 날파리 저거. 야, 산체스 죽여.
야, 딴데서 빨리 죽여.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비키세요, 하다니.
개판이요.
켜야 딴데서.
띠띠 띠띠띠띠
안 돼요.
이거 뭐 총도 필요 없겠다.
띠 띠띠.
안 통해.
야, 나 고쳐야 돼. 차 고쳐야 돼. 그거 먹지 마. 아, 그거 먹지 마, 제발.
비싸. 아,
남자라면 핑크죠.
템 어떻게 타지? 아, E구나.
평소 때 못 입으니까.
템은 F로 탑니다.
야.
야, <laughs> 인서전트 존나 많아. 야, 레이싱 개재밌어. 30명이서 레이싱 하니까 개재밌어. 콘솔에서 8명이서 레이싱 하다 이거 하니까. 와.
이거 미션?
자, 여러분들 이거 웃고 떠드는 동안 룰 설명 안
야.
아, 이거구나.
드렸지만, 여러분들 룰 설명 안 드렸지만, 이거 꼴찌하고 꼴찌 그 다음, 그러니까 꼴찌에서 1, 2등 탈퇴, 저거 뭐야, 강퇴예요.
탈퇴인가요?
상태.
예, 그래서 마지막에 4명 남으면은, 마지막에 한 8명 남으면 그 중에 마이크 있는 사람 뽑아서 4명 습격 미션 쓰겠습니다.
아우와.
오케이?
오,
네.
진짜 안 터지는 것 봐.
네.
띠띠.
쭈쭈쭈쭈.
매우 의문이 상승한다.
마이크 조금 떼어서 말해요.
누가 저 좀 쏴주세요.
떼어서. 귀 터질 것 같아.
누가 저 좀 쏴주세요.
누가 저 좀 싸달래.
저 여기서 못 나가요.
<laughs> 몰라, 알아서 나와. 알아서 나오든지 RPG로 쏴서 애들 다 죽여버리든지 알아서 하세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아니, 뭐야, 이거.
바이자이.
아,
어, 미친, 뭐야, 이거.
부스터. 아, 다음 판님 드롭 님 감사합니다.
헤드샷. 뒤로도 쏠 수 있지롱.
졸라. 와, 개판이다 진짜.
지금 꼴찌 2명 누구예요?
몇 바퀴 돌아야 돼, 이거?
3명, 3명일 거. 와, 이거 맞아도 끄떡이 없구나.
미친. 미친.
인서전트 미쳤네.
뭐라고? 야, 미친. 부스터!
야, 이 몇 바퀴 도는 거야? 제가 만들었는데 몇 바퀴 도는 건가요, 이거?
세 바퀴.
세 바퀴야? 다 왔네, 그러면. 끝났네.
세 바퀴가 아닌 것 같은데?
있는 걸로 봤어.
그래, 세 바퀴면 벌써 끝났어야 되는 되지 않아요? 한 네 바퀴, 다섯 바퀴 도는 것 같은데, 지금?
아, 3등이 23등.
이게 맵이 아니야.
아, 이게 세 바퀴네.
그러네, 이제 세 바퀴네.
미친, 뭐야?
아우.
Like a
아우.
야, 나 좆됐어, 나 좆됐어.
phoenix.
아, 근데 확실히 인서전트가 진짜 튼튼하다.
야, 조졌다, 야, 조졌다. 야, 스턴이 조졌다, 야, 그러지 마.
일단은 몇 대로
야, 치지 마!